릴리트가 아스타로트와 계약을 맺었소.
음, 자기 아버지를 섬겼던 악마를 선택하다니. 흥미롭군.
Interesting.
그리고 지옥으로 향하는 열쇠도 갖고 있어.
릴리트가 배신자로 여겨지는 곳이거늘 왜 그런 곳에 가려는 거지? 그리고 벌써 당도한 건 아니겠지?
Why? Why?
우리에겐 답이 필요하다네.
Oh. Why?
엘리아스는 보이지 않는 눈으로 릴리트와 접촉했지.
Why?
우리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네.
뭐야 이거.
그걸 가져다 주겠나? 지금은 선택의 여지가 없네.
잘했어라 병.
<laughs>
되면 마음속으로 릴리트를 상상하면서 눈을 들여다보게.
릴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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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트,
아. 아.
릴리트,
상상에 성공했다.
왜 엘리아스가 보이지?
아버지의 정수가 재형성되고 있다.
어떻게 아십니까?
젖꼭지.
느껴진다.
<laughs>
아문 상처 이천 개가 다시 벌어지는 기분이지.
저게 눈일 수도 있어.
아직 나약하고
저게 진짜 눈일 수도 있어.
무방비하고
어우, 핑두.
저항하기 전에 서둘러 공격해야 한다.
어우 야. <laughs>
차지하십시오.
두두, 두두, 두두.
두두,
다른 군주들도.
머리, 머리에 머리.
두, 두두. 어,
두두. <laughs> 어?
어, 눈 마주침.
어?
어, 아.
무슨 일인가?
릴리트가 날 봤어. 메피스토가 부활하고 있고 릴리트는 그의 힘이 아직 약할 때 빼앗을 속셈이요.
릴리트가 메피스토의 힘을 대악마에 견줄 존재가 될 걸세.
똥 싸듯이.
야, 쟤 그래도 호라드림은 맞나봐.
그러면 지옥, 성역을 모두 정복할 수 있겠지.
오,
릴리트를 막을 방법이 떠올랐네. 하나, 그게 통하려면 옛 동료의 도움이 필요할 걸세.
옛 동료?
이 편지를 도난에게
오.
어, 도난.
전해줘.
아, 도난.
음, 인도를 받으러 키어바샤드로 향했을 걸세.
어, 도난.
도난이 감사해야 되지.
도난이 감사해야 해. 도난의 감사? 도난의 은혜?
나.
드디어 좋은 소식이 있어?
로라스가 보낸 편지요.
당신에게 말하지 않은 거요? 그럼 그렇지. 우리의 암호로 적혀 있어.
응?
로라스가 계획을 적어두었지만 계획이라 부르기도 민망하군. 내 영혼석으로 릴리트를 가둘 생각이요. 아스타로트를 봉인했던 영혼석 말이요.
그 계획이 통할 것 같소.
당연히 아니지. 먼저 영혼석을 조율해야 하오. 그러려면 전문가가 필요하고. 난 로라스에게 필요한 걸 한번 찾아보겠소. 그걸 갖다 주면 더는 날 괴롭히지 않겠지.
알겠소. 그래서 말은 언제 주오? 아, 금고가 저기구나.
마을의 야수 관리인이 내 오랜 친구라오.
엘, 엘레스나.
그 친구에게 내가
어,
어?
보냈다고 하면 말을 내줄 거요.
잠깐만. 말을 내줄 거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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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따가, 이따 가자, 이따 가자. 이따. 어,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 퀘스트 떠있다. 뭐 떠있다. 이상한 거 떠있다. 이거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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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오, 오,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어, 그.
도난이요? 아, 좋은 사람이죠. 신념의 용사라고 할까요?
어예.
어, 예. 세상에 공짜는 있다.
어예. 와. 오. 똥똥똥똥똥똥똥똥.
오, 일단 금고를 한번 털어보자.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간다.
오, 예.
뭔가 빠른 게 맞나 싶기도 하고. <laughs>
그래도 걸어 다니는 것보다야 낫다.
아직 들어가 보지도 못했어.
헉.
침입자가 있군.
침입자가 아니라 그냥 어린애.
아.
그 지팡이는 조심히 다루어라. 장난감이 아니니까.
누구죠?
어. 로라스 들고 다니던 거랑 비슷하네.
누구긴 네가 침입한 이 금고에 살았던 사람이지.
그러니까 저거 국룰이야 혹시?
어디 해명해 보아라.
지팡이였던 거지.
전 학생이에요. 호라드림을 연구하고 있죠.
난 내 물건이나 챙겨야겠군. 네 손길이 닿지 않았길 바라마. 난 로라스와는 다르게 호라드림에 내 생을 바치지 못했어. 평범한 사람이 되고 싶었고 가족, 동료, 영광을 쫓아 떠났지. 이해를 못하는 건 영혼석을 만드는 건 영원한 분쟁만큼이나 오래됐어.
얘 왜 이렇게 약해졌대?
릴리트 때문에.
그토록 원초적인 마법에는 믿음과 영혼이 필요하고 내게는 아무것도 없고 말이오.
어.
믿음은 없더라도 당신에겐 동료들이 있잖소. 우릴 도울 수 있는 건 당신뿐이요.
하, 차마 장담은 못하겠소. 하지만 시도는 해보겠소. 당신들 둘을 위해서. 로라스 그 늙은이가 뭐라 하는지 들어야겠소.
귀중한 자료들이 넘쳐나네요. 이거 보세요. 카라의 걸작 남부 밀림의 장막 너머예요. 그 사람 논문은 읽어보셨나요? 아, 너무 나갔군요. 가면서 알려주세요.
가면서?
전 당신을 돕고 싶어요. 호라드림의 방식과 마법도 다 알고 있거든요.
중간에 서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그래도.
당신들이 사용하는 암호 체계까지도 말이에요. 너무 위험할 거라는 말은 마시고요. 릴리트가 제 엄마를 뺏어갔으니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을 거니까요.
말 한 번 잘하는구나.
쓱.
그거면 그 얘기의 당사자도 설득할 수 있겠군. 따라오거라. 그 사람에게 가는 길이니까.
얘들 사이 갑자기 왜 좋아졌어?
아, 그래. 친해지는 거 아니겠어.
그런가? 네이렐과 대화를 해야 된다고.
가자.
아직도 세부 계획이 잘 이해되지 않아요.
뼈대는 나와 있지.
<laughs> 너무 가까운 것 같소.
릴리트는 메피스토의 힘을 취하려 할 테니 릴리트가 당도하기 전에 영혼석을 쓰면 되겠지.
영혼석을 준비하기엔 시간이 모자랄 거요.
끄덕끄덕끄덕.
그냥 릴리트와 싸우는 게 낫지 않소.
부담.
자네가? 자네에겐 릴리트의 타락한 피가 흐르고 있지 않나. 그런 상대와 직접 싸우는 건 최후의 수단일세.
아하.
설령 릴리트를 쓰러뜨리더라도 결국 다시 나타날 테니. 하지만 영혼석과 같은 무기라면 충분히 해볼 만한 싸움이겠지.
영혼석은 오래 못 버티기 일쑤지. 통하지 않을 수도 있네.
자네라면 통하게 할 수 있지. 그것만큼은 자네가 적임이니까.
그렇다면 영혼석을 박은 무기.
바람이 거세지는군요.
갑자기 왜 이래?
타이사가 보이지 않아요.
아,
타이사!
내가 찾아보겠소.
나 쟤 저럴 줄 알았다니까 저거. 이상해 얘.
무슨, 무, 무슨,
무슨
네가 어설프게 눈을 쓴 덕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
엘리아스, 타이사를 해친다면
바로 컷?
해친다. 아니, 격상시킨 거다. 피부에 새겨진 진을 형성하고 영역을 잇는 등불이 되리라.
오. 오잉.
어, 야, 나 저거 충전기 같은 거 본 적 있어.
어서 데리고 나가라.
소용없다. 녀석의 역할은 끝났으니 네 역할도 끝났.
마법진 충전기, 씨.
이 순간을 의미해.
오.
오래가지 못할.
엘리아스 자세 봐.
오. 어, 얘 뭐야?
어, 안다리엘이다. 어, 야, 이거 룬사슬을 빨리 없애야 돼.
<laughs> 어, 얘 어디가? 아야야야. 무빙? 무, 무빙?
아! 여기 안에 들어가.
아, 아, 룬사슬. 와.
그럼 제가 안다리엘이 된 게 아니라 안다리엘이 그냥 그게 싸우고 있으니까 나중에 얘기하자.
막선 너무 많다. 에, 그래.
구해줄게. 기다려봐. 뭐야 이거?
어, 어, 좀, 좀, 어, 오.
뭔가 어마무시한 패턴이.
자주 보던 모습으로 변신했군.
어, 야, 이 모습을 다시 보네.
채찍질. 아, 채찍질. 아, 나 이놈의 룬사슬.
아,
넌 못 집.
아, 이거 벗어나지를 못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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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콕콕콕콕. 뭐야? 아, 평생 때려봐. 피 채우면 그만이야.
오우,
아잉. 어우, 머리카락 섬뜩한 거 봐.
어우, 야, 쟤, <laughs> 야, 쟤 드라이가 아주 잘 되나 보네.
지랄났네. 헤어가 아주 드라이하군요. 왜 그래, 이거.
어, 쟤 왜 저렇게 돌아다녀?
뿔뿔뿔뿔뿔뿔. 저 녀석을 죽여버려.
어우,
저 녀석을 죽여버려. 오우.
인상적인데요. 보시오.
뭐쇼. 어? 바지 전설 갑자기 <laughs> 던져주노.
어우, 장갑 던져줬다. 진짜 뭔가 해 하고 던져준 것 같다. 갑시다.
가자.
야, 동료들은 당연히 안전하지. 안다리엘을 우리가 잡았네.
아,
어, 이거 보고 이거.
어,
아,
젠장, 엘리아스가 화산에서 의식을 끝마친 게라.
젠장. 화산?
릴리트를 소환한 자군요. 그자가 고위 악마까지 소환했다는 건가요?
내일을 훌륭하구나.
<laughs>
그럼 안다리엘은 사라진 겐가?
진짜 무엇만 해도 칭찬
맞소.
아우,
엄청 해주네.
엘리아스는요?
밥만 잘 먹어도 칭찬해주겠다.
이미 달아났소.
저러다.
<laughs>
엘리아스는 평원으로 향하기 전 하웨자르에 왔었죠.
아이고, 우리 네이렐이 밥을 얼마나 잘 먹는지 다들 볼까요?
자기 것이 아닌 걸 훔쳐갔고요. 그게 제가 놈을 쫓는 이유입니다.
오, 너무 잘 먹는다.
하웨자르에 불멸에 대해 통달한 자를 하나 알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최고다.
그 사람이라면 녀석의 비밀을 알지도 모르죠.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녀석을 찾으면 릴리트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엘리아스를 쫓는 동안 자네는 영혼석을 준비하면 되겠지. 그걸 원하던 것 아니었나?
자네의 몇 안 되는 훌륭한 조언 중에 이런 말이 있었지. 때로는 가장 필요한 답이 가장 보기 싫은 곳에 있는 법이라고.
음,
그건 자네가 했던 말 아닌가?
제가요?
아, 그렇지.
그랬네요. 껄껄.
자, 말을 준비하지.
이보게, 아까는 미처
어잉?
어?
말을 못했지만, 어, 잘해주었네.
내가 했어. 미안.
자네는 고위 악마 안다리엘에 맞섰고 살아남았지.
너 계속 그러면
그건 보통 일이 아니라네.
이히.
너 도착하기 전에 그냥 말 건다.
그래도 너무 우쭐하지는 말게.
아니야. 미안해.
오만하고 어리석은 자는 하회 자리에서 오래가지 못하니. 데커드 케인이 우릴 봤다면 어떤 기록을 남겼을까? 오랜 친구 둘이 재회하고 새 아군들이 우리의 방대한 지식에서 가르침을 얻으려 한다. 과거의 호라드림처럼 엄습하는 어둠에 맞서 하나로 뭉친 것이다. 이들도 우리처럼 길을 잃고 어려움을 겪었겠지만 케인에게는 사람들의 진심을 읽는 재능이 있었지. 한 가지는 확실하다. 릴리트는 메피스토를 집어삼켜 그 힘을 취하려 했지. 그게 정말 릴리트의 목표였을까? 성역이 아니라 지옥을 지배하겠다? 망할 엘리아스는 그런 계획조차 알아보지 못했지. 우리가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맞서야 한다는 건 알고 있었다.
왜 이렇게, 왜, 왜 이렇게 급함?
그러니까.
이 세계의 유일한 희망이었어.
갑자기 왜 이렇게 말하는 거 급함? 뭐임?
뭐지?
이래 사막의 끝이야?
어?
아니 삼에서 사는 왜 이렇게 짧아?
아, 그러게. 가 타르사락으로 가서 그때부터 이제 게임하는 거지.